사공오공 여러분, 지금 직장 다니고 계시죠? 혹시 퇴사 생각 한 번쯤 해보셨나요? 아, 그냥 확 때려치고 다른 거 해볼까? 이 지긋지긋한 회사, 이제 안녕. 이런 생각 저도 자주 했었습니다. 하지만 사공오공, 이 시기에 퇴사 신중해야 합니다. 오늘은 사공오공이 지금 직장을 계속 다녀야 하는 퇴사하지 말아야 할 이유 세 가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이유, 바로 경제적 안정입니다. 경제적 안정. 뻔한 이야기 같지만 현실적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자녀 교육, 부모님 부양, 대출 상환 등등. 돈 들어갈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죠. 게다가 사공오공은 사회생활의 경험과 경력이 쌓여 높은 임금을 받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. 퇴사 후 비슷한 수준의 수입을 얻기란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. 특히 사공오공 세대는 재취업 시장에서 불리한 위치에 놓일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직장을 구하는 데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원치 않는 조건으로 취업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결국 경제적 어려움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. 두 번째 이유, 경력 단절입니다. 사공오공은 회사에서 중간 관리자급 이상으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전문성과 노하우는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죠. 만약 퇴사 후 다른 분야로 진출한다고 해도 새로운 분야에서 경력을 쌓는 데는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. 특히 사공오공은 새로운 것을 배우는데 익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것도 쉽지 않겠죠. 경력 단절은 단순히 금전적인 손해뿐만 아니라 자존감 하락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자신의 가치를 잃었다고 느끼는 순간 삶의 활력까지 잃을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세요. 세 번째 이유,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. 사공오공은 이제 자신의 미래를 설계하고 준비해야 할 시기입니다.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 꾸준히 경력을 쌓고 전문성을 키우는 것은 미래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. 퇴사 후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다른 분야로 진출하는 것도 물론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충분한 준비 없이 퇴사하는 것은 오히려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 미래를 위한 투자를 시작하세요. 자기 개발을 통해 전문성을 더욱 강화하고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퇴사를 하더라도 충분한 준비를 통해 성공적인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. 물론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이 너무 힘들고 도저히 다닐 수 없는 상황이라면 퇴사를 고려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사공오공 퇴사는 신중해야 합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이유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정말 현명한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성공적인 인생을 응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따뜻한 소통의 공간 SIINIUP이었습니다.